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주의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중심으로 율법보다 삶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보다 삶입니다. 예, 큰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람을 콕 집어서 너 유대인들 이러면서 유대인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사실 앞에 우리가 많은 말씀들을 나눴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불경건함, 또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불의함, 그로 인한 많은 죄악들, 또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이런 말씀을 다 들었는데 그런 말씀을 들어도 꿈쩍 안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특별히 당신들 유대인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말이에요 <laughs> 이러면서 유대인에 대해서 특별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복음 듣기가 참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복음을 우리가 들으려면 죄가 뭔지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내가 어떤 죄인인지 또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이런 큰 죄인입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이렇게 나와야 이 복음이 들려지는 건데 이 유대인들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런 얘기를 들어도 뭐 우리는 괜찮습니다. 뭐 우리는 잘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는 특별한 백성이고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진짜 그렇습니까? 과연 그렇습니까? 이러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유대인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울 사도입니다. 그 자신이 유대인의 아주 그 지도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유대인 중에 특별히 경건하다고 하는 바리새파 출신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유대인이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부심을 갖는 그런 부분에 대한 실상이 뭔지를 밝혀주고, 당신들도 마찬가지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의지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보고 들어볼 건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오늘 우리 자신을 생각해보고 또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몇 주간에 걸쳐서 죄에 대한 많은 말씀들을 들었는데 혹 우리 가운데 마음 한구석에서 에이, 나는 다 괜찮아요. 나는 뭐 다 아는 얘긴데요. 뭐 나는 성경도 잘 알고 그래도 지금까지 오랫동안 신앙생활 뭐 나름대로 잘 해와서 나는 괜찮습니다. 뭐 괜찮아요. 혹 그런 마음이 한 구석에 있으신 분은 없으셨습니까?
진짜 괜찮으시겠습니까? 진짜 이대로면 괜찮겠습니까? 정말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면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지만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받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특별히 유대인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자부심을 느끼는 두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는 뭐냐면 율법이고 두 번째는 할례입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율법. 두 번째는요, 할례. 이 두 가지에 대한 무한한 자부심과 자랑을 가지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자신들은 구원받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그 두 가지가 그 자체로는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주는 그런 도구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율법입니다. 그들은 율법에 대한 무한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본문에 보니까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습니다. 당신들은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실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우리 삶의 길잡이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너무 귀한 것이고 그것은 맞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무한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자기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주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과 특별한 은혜를 받은 특별한 민족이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율법을 가지고 있고 율법을 잘 알고 있기는 합니다만 삶이 없다는 겁니다. 율법을 알고 율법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지만 막상 실제 그들의 삶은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당신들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당신들이 당신 자신을 가르치지는 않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당신들이 어찌 도둑질하십니까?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당신들이 어찌하여 간음하십니까? 우상을 가증히 여긴다고 말하는 당신들이 왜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에다가 당신 마음대로 사용하십니까? 이렇게 그들의 삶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기까지 하는 사람들이지만 정작 자신들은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아까 읽은 것처럼 도둑질하지 말라 하면서도 자신들은 남의 것 속이고 남의 것 가져오고 하는 일들을 은근히 하고 있고 말이죠. 간음하지 말라 가르치면서 실상 그들의 삶은 그렇게 깨끗하지 못하고, 신산 우상을 가증히 여긴다 하면서도 돈을 벌기 위해서 가증한 것들을 이용하고 사용하는 그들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지식과 훈련과 귀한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그들의 삶은 그렇게 향기롭지가 못하고 덕스럽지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요, 역사적으로 유리 유대인들은 고리대금업을 참 많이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그 베니스의 상인이라고 하는 작품을 보면 샤일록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아주 지독한 사채업자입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의 돈을 벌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아주 얼마나 지독하게 다루고 그 사람들이 죽던 말든 내 것만 챙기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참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이 샤일록이라고 하는 사채업자인데, 이 사람이 바로 유대인이죠. 비록 셰익스피어가 지은 소설이긴 합니다만 그 당시 사람들이 유대인이다 하면 가지는 일반적인 인상이 그랬다는 거예요. 아주 지독하고 매정하고 겉으로 볼 때는 정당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서슴지 않는 사람들. 그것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자랑한다고 그러고 율법을 자랑한다고 그러고 자기들은 특별히 은혜 받고 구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삶에는 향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그렇죠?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들의 삶에 덕스럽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이 욕을 먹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말하기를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주 정곡을 그냥 꽉 찌르는 그런 말씀이죠. 자신들은 율법을 가진 거룩하고 특별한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들의 삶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 가운데 그들 때문에 오히려 모독을 받는다고 그렇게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있지만 삶은 없는 그들의 모습, 그것이 그들의 실제 모습, 실상이고 그 모습은 괜찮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괜찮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하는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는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중에서 칭찬을 받습니까? 아니면 욕을 먹습니까? 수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아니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는 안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반응을 보일까요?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유대인에게는 율법이면 우리에게는 성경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정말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또 많은 훈련을 받았는데 우리 삶은 그 배운 지식과 훈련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맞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 닮은 향기로운 성품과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이 우리 삶에 보여지고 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삶과 성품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칭찬하고 영광 돌리며 나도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향기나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까 본 것처럼 유대인들은 도둑질하지 말라 가르치면서 도둑질하고, 또 간음하지 말라 그러면서 간음하고, 우상을 가증히 여긴다 그러면서 신전의 물건들을 훔쳐다가 자기들의 돈 벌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했는데, 우리들은 과연 어떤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정직하게 살고 있고 또 얼마나 우리의 마음과 삶이 깨끗합니까? 이 동부 쪽, 이 조지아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캘리포니아의 그 한인 마켓들, 한인 비즈니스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요. 그 한인 비즈니스 하는 분들 사이에는 이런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몰몬교 있죠? 몰몬교를 믿는 분들, 이 몰몬교를 믿는 사람을 종업원으로 하이어를 하면 절대 믿어도 된다. 이 사람들은 너무너무 정직해서 돈을 일전도 가져가거나 속이는 일이 없기 때문에 몰몬교를 믿는 사람들을 종업원으로 같이 데리고 있으면 완전히 믿고 캐셔도 다 맡겨도 된다. 그 사람들은 너무너무 정직하고 절대로 속이는 일이 없다. 그게 한인들 사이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몰몬교인들을 종업원으로 하면 완전히 믿고 맡깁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저한테 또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저 어느 교회 장로예요, 권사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괜히 의심이 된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정직합니까? 누가 봐도 믿을 만한 그런 정직하고 바른 삶으로 인정받고 있습니까? 세금 보고 처리되고 있는데 세금 보고는 제대로 잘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또 얼마나 깨끗합니까? 주변에 너무나 음란한 문화들로 가득한 세상 속에 살고 있는데 우리 삶은 깨끗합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보고 듣고 즐기는 그 모든 것들이 만천하에 공개된다 할지라도 조금 더 부끄러움이 없을 만큼 우리 삶은 깨끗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의 더러운 것들과 우상들을 배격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그렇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미국의 십일 개의 주에서 마리화나가 합법화되어 있습니다. 오락용 마리화나를 마음껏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법화된 주에서는 이게 완전히 황금알을 낳는 거위입니다. 그거를 팔면 그 장사를 하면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는지 몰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마리화나를 파는 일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어떤 얘기들이 있냐면 성도들이 마리화나 장사를 하는 게 괜찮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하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나는 하지 않으니까, 나는 마리화나를 하지 않습니다만 뭐 이거 돈 되는 일이니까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성도들 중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을 벌 수 있다면 해가 되고 죄가 되는 것, 나는 비록 하지 않지만 해가 되고 죄는 것이라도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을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고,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삶입니다. 삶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인의 향기, 예수님 닮은 성품, 정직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오히려 욕을 얻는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성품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유대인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할례입니다. 할례. 할례가 뭔지는 뭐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례는 남성의 성기의 끝을, 표피의 끝을 잘라내는 것을 할례라고 합니다. 근데 이 할례는요, 유대인들에게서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육체의 표시, 외적 표시입니다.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은 난지 팔 일이 되면 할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례를 받았다는 이 외적 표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무한한 자랑거리고 자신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 이 할례가 자신들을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하기를 할례 받은 백성은, 할례 받은 사람은 게헨나로 내려가지 않는다. 게헨나는 우리로 말하면 지옥인데요. 할례 받은 사람은 절대로 게헨나로 가는 법이 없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는 할례가 이스라엘을 게헨나로부터 구원해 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정말 할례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리고 그 할례가 없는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아무리 그런 언약의 표시라고 하는 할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삶이 율법을 따르는, 말씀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면 그 할례도 별 의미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기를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그 다음 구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아무리 뭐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표시라거나 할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실제로 언약 백성다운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 겉에 받은 표시는 별 의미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언약 백성의 표시가 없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면 그들이 진짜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할례받은 백성들인 거지 겉에 표시만 가지고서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육신의 표피를 잘라내는 육체의 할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과 삶에서 죄를 잘라내는, 죄를 제거하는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하고, 어떤 율법적 절차를 따랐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그 마음의 변화를 이루어야 되는 것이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할례는 아마 가장 비슷한 것은 세례라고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외적 표시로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으면 세례 교인이 되고 정식 교회 멤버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성찬식을 할 때도 세례 교인들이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할례 받은 유대인이면 우리에게는 세례받은 성도, 즉 세례 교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할례를, 세례를 받아서 세례 교인이 됐고 교회 멤버가 됐다고 해서 구원이 보장되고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다. 아무리 세례를 받았어도 그 삶이 말씀을 따르는 삶이 되지 않는다면 그 세례라는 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그렇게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이 할례를 세례로 바꾸고 율법을 성경으로 이렇게 한번 단어를 바꿔서 다시 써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가 성경을 행하면 세례가 유익하나 만일 성경을 범하면 네 세례는 무효가 되느니라. 그런데 세례를 아직 안 받은 자가 성경을 지키면 그는 세례받은 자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세례받지 않은 자가 성경을 온전히 지키면 성경을 가지고 다니고 세례를 받았지만 성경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겉으로 성도라고 성도가 아니고 겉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세례교인이 아니다. 오직 내면적 성도가 진짜 성도이고 세례는 마음에 받아야 할 것이니 성령의 역사에 있고 어떤 절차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과 인정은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예. 성경을 율법으로, 또 아니, 율법을 성경으로, 할례를 세례로 바꿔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참 큰 의미가 있다고 믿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세상에서 말 안 되는, 제일 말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모태신앙이랍니다. 어떻게 모태에서부터 신앙을 갖냐 이거죠. 그냥 모태에서 어쩔 수 없이 엄마랑 같이 교회 출석한 모태 교회 출석인이지 <laughs> 모태 신앙은 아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던데 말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엄마 뱃속에서도 교회에 나왔다고는 모태 신앙이냐 아니면 세례를 받은 세례 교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세례를 받고 많은 훈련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변화, 삶의 변화가 없으면 그 세례나 훈련이라는 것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마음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삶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예수님 닮은 향기 나는 성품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삶에 맺혀야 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 성도의 모습이고 진짜 세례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그냥 머리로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는 거는 죄송합니다만 귀신도 한다 그랬어요. 귀신도. 야고보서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느냐 잘 아는도다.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예. 머리로만 알고 믿는 거는 귀신도 한다 그래요. 귀신도.
예수님께서는 또 잎만 무성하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한 번은 이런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삼 년 동안 포도원 지기가 열심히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키웠는데 이게 아무런 열매를 맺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포도원의 농부, 포도원의 주인이 그 포도원 지기에게 저 나무 잘라버려라 말이야. 뭐 열매도 맺지 못하는 나무 땅만 버린다. 잘라버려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포도원 지기가 그 주인에게 간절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님, 올 한 해만 그냥 두세요. 올 한 해만 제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어서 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만일 열매가 맺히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때 찍어버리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의 목적은 정말 성품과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은 아름다운 성품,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 우리의 진짜 삶의 목적이고 신앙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진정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역사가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정리하죠. 율법보다 삶입니다. 자격보다 인격입니다. 지식보다 열매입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봅시다. 율법보다 삶입니다.
율법보다 삶입니다.
자격보다 인격입니다.
자격보다 인격입니다.
지식보다 열매입니다.
지식보다 열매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삶이고 그리스도인 닮은 인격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입니다. 그 많은 은혜와 축복과 말씀들을 받았으면서도 주님 닮은 인격과 하나님 기뻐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을, 모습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정말 우리 마음속에 이 소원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내가 예수님 닮은 향기로운 인격이 되고 싶습니다. 정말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들을 맺고 싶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마음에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뭐 교회 다니고 성경도 많이 알고 세례도 받았으니까 괜찮겠지, 괜찮지가 않습니다. 정말 내 마음속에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성품과 삶의 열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우리 삶을 통하여 향기로운 주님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아름다운 삶의 열매가 맺혀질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성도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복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Johns Creek 한인교회가 그런 교회, 그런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